아, 너무 어려운데? 아, 너무 어려운데? 아, 아, 너무 어렵다. 그러니까 이거 갔, 이 사람 갔을 때, 아, 이 금고문 따야 되는데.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따냐고, 이거를. 아, 모양이 너무 많잖아. 아, 말 안 되잖아, 이거. 아니, 공략법만 없네, 진짜. 아, 대신 이 사람이 없을 때는 이거 눌러봐도 이제 그 알 수가 없구나. 약간 몸 상태 괜찮아 물어보는 것 같은데. 말? 이해했어. 하지 마? <laughs> 어, 쉣. 나 가르치는 거 보니까 나인 것 같은데. 이거 맞는 것 같아. 한 번 더 말, 말해줄까? 이거 맞는 것 같아. 아니, 이 사람도 말이 안 되는 게 내가 말을 이해 못하는 것 같으면 말을 설명할 게 아니라 애초에 처음부터 그림으로 설명해줘야지. 그지? 아니, 나 할 건 다 했어. 그냥 자면서 요리를 어떻게 완성시켜야 될 것 같은데. 아, 요리 레시피가 너무 빡세. 어, 이거 먹어야 될 것 같거든? <laughs> 아, 이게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뭐지? 어, 시간이 흐르네. 약간 방금이랑 시간이 다르, 시간축이 다르잖아, 그지? 이게 약간 달력, 월, 화, 수, 목, 금, 토인 것 같은데? 어, 근데 여기 아래 왜 두 개 써있지? <laughs> 아니, 아니면 숫자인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근데 왜 갑자기 팔이 되지? 이게 왜 일, 일이 되잖아. 십일이잖아, 그러면. 어, 약간 숫자 같기도 하다, 그지? 이렇게 넘어갔을 때에도 하나씩 늘잖아. 하나, 둘, 세 개, 네 개. 넘어가는 게 하나, 둘, 세 개 넘어갔고. 이게 숫자가 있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에이, 모르겠다. 어, 모르겠다. 아, 어렵다. 일단 꿈에 <laughs> 나오는 단어를 좀 맞춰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추억. 아, 저 단어 다 맞춰도 뭔가 크게 뭔가 바뀌는 그게 없는데? 아까 좀 갈피를 좀 못 잡겠어. 유추는 할 수 있겠는데 이게 정답이 없단 말이야. 음, 막 만지면 저 시계가 가나? 어, 딴 데 갔다 오면 시계가 가네? 계속 움직여서 시간 한번 보내볼까? 어.
나 뭐야? 아, 이거 한마디로 전해야 돼? 졸려가 <laughs> 졸려. 아니 졸려 나 졸 아니 그 졸려가 그게 아니었어? 아, 잠깐만. 사랑? 아니래. 아씨, 사랑 아니래. 어렵네. 아니 이 상태로 해도 걔 뭔가 큰 그 전진이 없을 것 같은데? 사랑 아니래. 아, 아, 나 이런 이런 류 게임은 아예 처음이어가지고 이거 어 아예, 아예 감이 안 오네. 어, 이게 무슨 뜻일까? <laughs> 내가 누구보다 좋아? 아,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 <laughs> 어, 대충 말 이해했대. 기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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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 어, 그래 전, 전 타임보다 뭔가 좀 진전이 있다? 배신? 아, 이런 거 아니겠지. 아, 이거 다 한 번씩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것도 뭔가, 이것도 모르겠어. 컵이 뭐가 되고, 이게, 이번엔 부정해보자. 이번엔 부정했어? 어, 뭐야? 사신 뭐야 방금? 죽음이네 이게. 시드니 이런 게 아니라 죽은. 어, 붕대인데 이거는? 상처를 고칠 수 있는 붕대. 의- 의학용 책인데 한 번 더, 한 번 더 물음표 죽음? 아, 아니, 아유, 아예 가면 오네? 내 몸 상태를 결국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뭔가 그 해결책은 없는데? 얘는 빨간색. 아, 이게 빨강인가 보다. 빨강. 빨강. 초록인가 보다, 얘는. 초록? 어, 얘만 해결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숫자 맞네. 이거 숫자네. 아, 이거 숫자 맞네? 이거 세 개, 뭐 세 개. 빨간술 뭐 한 개. 이거, 이거네. 초록색 꽃 몇 개. 아, 이런 느낌이네. 어, 맞았다. 이거 삼 맞네. 숫자네, 숫자. 숫자. 이거 일이다, 일. 얘 이네. 삼, 사, 오, 육, 칠이네, 칠. 얘는 팔인가? 팔, 칠, 팔, 구인가? 팔? 여, 여기까지 모르니까. 팔, 구? 근데 여기 왜 칠 다음에 왜 십일로 가지? 팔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좀 이상하긴 해. 그치? 대충 추측만 해보는 거야. 어. 꽃, 빨강 세 개. 꽃, 노랑인가 보다. 노랑? 이거는 뭐야? 주전자 세 번. 하나, 둘, 세 번. 이거 맞나 보다. 이거다.
됐고. 많이 좀 배우긴 했다. 배? 배잖아. 전쟁. 밖에 전쟁 났나봐. 사람을 찾고 있나봐. 실종됐나 본데 사람이? 이 사진 누군지 떠올랐어? 그런 거 묻는 것 같은데. 책 여덟 권, 이래서 팔, 다섯 권 맞네. 책 빨강인데 약간 파랑인가 보네 이거는. 파랑? 파랑. 아, 좀 많이 됐다. 책 세 권, 삼 맞네. 숫자까지 됐고. 하다 보니까 또 나름 뭔가 좀 굴러가긴 한다? 어. 와, 근데 아직 그, 아, <laughs> 아직 그, 아, 아, 아직 그 뭔가 핵심적인 something, 핵심적인 무언가는 아직 알 수 없네. 어, 약간 시간대가 밤이어서 그런가? 어, 어, 이벤트 뭐야? 잠깐만. 이 여자 얼굴이 안 보이는 걸 이제 알았어요. 아니, 뭐야? 위험한 사람들이 무언가 물불을 한순간 나는 억지로 일 층의 방으로 끌려왔다. 절대 보지 마. 내게 말하는 호박한 표정으로 나를 방에 남기고 문을 확실히 닫고 나가버렸다. 어. <laughs> 이에스는 맞는 것 같고 생각났어가 생각났어가 아닌 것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아이씨, 물음표밖에 안 떠오르네. 어? 사람 어 자꾸 뭘 하겠다는 거야? <laughs> 전쟁 죽음? 어어. 으, 씨발, 어떡해. 난 지켜. 현관은 로브를 뚫는 사람이 두 명 찾아와 있었다. 내가 방에서 나오자 놀란 모습으로 이쪽을 보고 있었다. 무슨 전쟁이야. 그 사람이 방문자에게 설명하자 얌전히 돌아갔다. 뭔가 맥이 빠지지만 무사해서 다행이다. 어, 처음 보는 건데 이것도? 구해줘서 기뻐. 약간 그런 것 같다. 그 사람은 그렇게 말하고 평소처럼 날 따라왔다. 아, 어, 힌트가 더 주어지긴 했는데 핵심적인 키워드에 대한, 아니 그래도 아예 감이 안 오네. 아, 뭔가 그 알 것 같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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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아, 어딘가 알 것 같은데 모를 것 같은 그, 아, 조금 더 힌트가 필요한데. 아, 죄책감을 느끼고 있다.
죄 맞네. 아, 어, 나 죽잖아. <laughs> 아니, 결국 죽잖아. 아, 약간 궁극적으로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야 될까? 아니, 궁극적으로 어떻게 해야지 데드 엔딩을 피할 수 있을까? 하루 삼시세끼 내가 안 먹어서 그런가? 아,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이번 try는 이게 한계인 것 같다. 나 죽어요. 죽음, 아니, 생각났어도 맞나, 이거? 이에스 맞는 것 같아. 그러면, 한 번 더. 아, 얘는 내가 그거 하는 거 알고 있나 봐. 내가 이거 루트 하는 거 알고 있나 봐, 얘는. 그러니까, 한 번 더, 루트 살아나면 되잖아. 한 번 더 맞고. 부활? 그 리제로? <laughs> 한 번 더 리제로 해. 한 번 더 해볼래? 모닥불. <laughs> 혼자 막 중얼중얼 거리고 있네. 어, 뭐야? 어, 어, 아니야. 어, 한 번 눈 밝아졌는데? 아, 많이 왔다. 많이 왔다. 그지? 많이 왔어? 아, 많이 왔는데, 아직도, 아직도 멀었어. 많이 왔는데, 아직 멀었어.
말해. 감 안 온다. 잘 골라야 된다. <laughs> 좋아한다고 잘 골라야 된다고. 좋아한다. 맞았어? 기뻐. 기뻐. 말 맞았어. 말한 거 맞았어. 그러면 <laughs> 아, 이거 뭔데? 나 좋아하는 추억. 좋아. 좋아. 한 번 더? <laughs> 너를 사랑해! 이 사람 이야기가 정말이라면, 내가 이해한 내용이 정말이라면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걸까? <laughs> 아, 어떻게 해야 돼? 나 어떻게 해야 돼? 숨어 있어 보자. 아까는 나갔, 나가봤으니까. 아니, 이번 루트에서는 이제 내가 아까 사랑 고백 받아줬는데 나가, 여기서 나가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아, 잠깐만. 아까 여기 사랑 고백 했, 그 했잖아. 숨어 있어 보자. 어, 뭐야? 어?